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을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 1번 중투복색화 지존입니다. 장판등님께서 명명하신 중투복색화 지존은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비롯해 아주 많은 수상 이력이 있는 품종인데요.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3대 품종 중 하나로 지존을 손꼽을 수 있습니다. 녹록색의 무지의 잎은 후육의 광엽이고 녹복륜의 주금색화이고요. 특히 꽃잎에 깊이 찌른 듯한 축입엽이 무늬화의 진수를 보여주는 우수한 품종입니다.
한국에서 이름난 중투복색화 중 색대비와 균형미가 가장 아름다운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 명품이라 할 수 있는 지존. 지존은 5촉짜리고요. 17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자, 이쪽이 전진촉이고요. 아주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뒤쪽이 이쪽이 이제 구촉으로 보여지는 그런 촉수들이 뒤에 있고요. 자, 잎끝이 좀 잘린 부분도 있고, 노대가 진행 중이죠. 이런 거는 잠깐만 반점도 보이고요. 자, 아무튼 5촉짜리 중투복색화 지존 17에 0.7 1번입니다. 지존 뿌리입니다. 5촉짜리 지존 뿌리입니다. 2번은 극황의 서반입니다. 생강근이고요. 산채품으로 생강까지 그대로 달려있고 극황색의 아주 이쁜 극황 서반입니다. 자, 잎끝이 잘린 부분도 있지만 아주 이쁜 서반입니다. 자, 꽃은 둘째고 이대로만 키워준다면 여배로도 상당한 가치가 있는 그런 품종으로 보여지는데요. 산채품 생강까지 붙어있고 한 촉짜리고요. 5cm에 0.6 전후가 나옵니다. 생강이 붙어있는 산채품 극황의 서반, 화사한 색감이 아주 보기 좋고 산채 출발 생강이 붙어있는 서반이라 아주 희소성도 있는 그런 품종. 자, 2번입니다. 서반뿌리입니다. 생강 붙어있는 서반뿌리입니다. 주금화 화성입니다. 꽃이 아주 화형과 색감이 우수한 원판성의 주금화인데요. 역시 가격대가 있는 그런 품종 중 하나입니다. 주금화 화성, 전남이 산지로 이대건님, 박철용님, 안중태님께서 명명을 하신 좋은 품종의 주금화 화성입니다.
남문협 전국대회에서 금상을 비롯해 다양한 수상 이력이 있고요. 원판성에 주구마로 화형이 매우 풍만하고 대륜이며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명품의 주구마입니다. 좋은 품종인데요. 또 특히 이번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입엽성으로 철갑단엽처럼 그렇게 엽성도 굉장히 딱딱하고 아주 좋은 엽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배골도 깊고 또 쭈구리 단엽처럼 이렇게 밑에 쪽으로는 이 화면이 잘 안 잡히는데요. 자, 이렇게 또 이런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쭈글쭈글한 모습도 보여지고, 아무튼 이건 주구마 화성을 몇 번 올렸는데 이런 개체는 또 처음입니다. 자, 철갑단엽처럼 배골도 있고 엽성도 굉장히 딱딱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특이한 주구마 화성입니다. 품종은 확실하고요. 자, 대구의 유명한 회장님께서 배양을 하시다가 이렇게 나온 품종입니다. 자, 주구마 화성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약 11.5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주구마 화성 3번입니다. 화성뿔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화성뿔입니다. 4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진청변에 백황색의 복륜상무늬가 기부 깊숙이 들여온 심대복륜반으로 잎장마다 고르게 발달된 나세 미세한 돌기가 단엽종의 특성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품종인데요. 인기가 굉장히 좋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역시 여러 대회에서도 많은 수상 이력이 있고 꾸준한 인기 속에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아주 인기가 좋은 품종입니다. 단엽복륜 신라. 본 신라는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요. 신화가 아니죠. 자마죠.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 12cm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자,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단엽복륜 신라. 종자 없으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인기가 좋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인기 품종 신라 4번입니다. 신라뿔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신라뿔입니다.
5번 적홍화 일출입니다. 일출은 전남 영광이 산지고 이종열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서성의 잎에서 단정하고 안정된 화형에 잘 발현된 진홍빛 화색이 일품인 아주 우수한 적홍화입니다. 난연합전에서 대상을 수상한 이력도 있고 한국춘란 홍화의 대표라도 손색이 없을 만한 아주 우수한 명품의 홍화인데요. 인기도 좋은 명품의 적홍화 일출. 일출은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12.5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명품의 적홍화 일출. 굉장히 색감이 우수하고 화형 또한 아주 좋은 그런 인기 품종 홍화 일출입니다. 자, 적홍화 일출 5번입니다. 일출뿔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일출뿔입니다. 6번 산채 출발 미개화 상태. 굉장히 좋은 개체입니다. 좋은 개체. 지인분의 이 같은 자리에서 아주 많이 떼짱을 떴다는 그런 개체인데요. 굉장히 종자가 좋은 품종으로 꼭 꽃을 확인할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자, 기부서반에 또 3반까지, 자, 기부서반에 3반까지 있는 종자로 잎 마무리도 아주 우수합니다. 자, 꼭 꽃을 확인해 볼 만한 그런 종자입니다. 자, 이 끝에 3반 무늬가 물려 있고 기부에는 또 기부서반으로 잘 발현이 되어 있고 또 잎장은 두화변의 모습도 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만 본다면, 이대로만 해서 꽃이 나와준다면 엄청난 대물이 나올 것도 같은데요. 한번 꼭 키우면서 꽃을 한번 확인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산지는 의령이고요. 촉수는 8촉에 11cm에 0.5 전후가 나옵니다. 전형적인 꽃개체. 산반과 기부서반, 그리고 두화목의 형상도 하고 있는 기대품. 산채 출발 미개화 상태 의령산 기대품입니다. 자, 6번입니다.
8촉짜리 3반의 기부서반 뿌리입니다. 산채 출발 미개화 상태 3반이 있는 기부서반 뿌리입니다. 7번 단엽입니다. 아주 잎모양도 이쁜 단엽인데요. 배불떼기반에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어느 입장에는 미세한 잔나사의 모습도 보여지기도 하고요. 엽성도 아주 좋고 잎 모양도 환엽성의 그런 단엽배로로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배로도 상당히 좋은 품종인데요. 역시 꽃은 아직 보지 못한 상태고요. 아주 이쁩니다. 단엽변 촉수도 4촉이나 됩니다. 촉수도 4촉이고 자마도 하나 있고 벌브도 하나 있고 약 6.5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이쁜 단엽변 7번입니다. 단엽뿌리입니다. 4촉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단엽뿌리입니다. 황두화 금맥입니다. 금맥은 경북 문경이 산지고 조원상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황금색의 붉은 설판에 짙고 넓은 빨간색 설점이 포인트인데요. 애란인에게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품종 중 하나인데요. 광엽에 진녹의 직립성, 엽성을 가지고 있고 두화에 필요한 모든 조건을 갖춘 종자인데요. 황색이 잘 들어 황두화로 황금빛을 발하는 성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수한 품종의 종자목 황두화 금맥 한국난연합 사이버 전시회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던 품종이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품종 중 하나입니다. 황두화 금맥 한 촉에 신화 하나 있고요. 17cm에 폭이 약 1cm 전후가 나옵니다. 자, 인기가 좋은 황두화 금맥 한 촉에 신화도 하나 있는 금맥 17에 1cm 정도가 나옵니다. 자, 8번입니다. 금맥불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금맥불입니다. 9번 이쁜 개체죠. 자, 3반 놓고입니다. 3반 놓고 색감과 무늬가 아주 뛰어난 3반 놓고인데요. 굉장히 이쁩니다. 자, 종자성이 아주 좋고 이쪽에 치마잎 같은 경우 일엽에는 딱 찝힌 그런 모습이 꽃도 화형이 굉장히 좋을 걸로 보여지고 이렇게 딱 올가져 있는 그 잎장마다 아주 보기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꽃도 화형이 좋을 듯한 그런 잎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무늬 또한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있어서 엽역품으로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잘 배양하셔서 대주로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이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이는 듯한 3반 놓고 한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고 7.5에 0.4 전후가 나옵니다. 9번 이쁜 3반 놓고 9번이었습니다. 3반 놓고 뿌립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3반 놓고 뿌립니다. 10번 대륜의 황복륜화입니다. 아주 A급의 좋은 꽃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무명 황복륜화. 자, A급의 무명 황복륜화고 꽃이 상당히 큰 대륜의 황복륜화입니다. 자, 꽃대가 또 이렇게 두 개가 잘 달려있고 무늬가 지금 여기 밥이 굉장히 두껍게 들어가 있는 그런 개체로 자, 딱 보이는데요. 바로 꽃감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무명 황복륜화가 피는 복륜. 자, 황복륜화가 아주 밥이 두껍게 들어가서 보기가 좋을 듯한데요. 자, 꽃대가 두 개나 있습니다. 4촉짜리고요. 꽃대 두 개 있고 26cm에 폭이 약 1cm가량 나옵니다. 자, 바로 개화시켜서 꽃을 감상하실 수 있는 황복륜화 10번입니다.
황복륜화뿔입니다. 내쪽에 꽃대 두 개 있는 황복륜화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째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